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입니다. 오늘은 린넨 루즈핏 자켓 두 번째 시간으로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저희가 다 패턴 떠놓은 거 있죠. 요 패턴 떠놓은 걸로 재단을 할 건데요. 저는 요게 이제 제 사이즈로 해놓은 거를 갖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뒷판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뒷판은 단을 어, 옆선의 트임까지도 단이 한 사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를 두시고 먼저 이 뒷중심선을 오를 잘 맞춰 보세요. 밑단과 옆선도 사 센티미터 정도가 들어갈 수 있도록 여유를 주시고 시작을 합니다. 나머지 반을 붙여서 연결해서 뜨시는데요. 어, 여기서 개인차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혹시 나는 뒷등이 좀 이렇게 펑퍼짐하게 넓어 보이는 게 난 싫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절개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결하지 마시고 따로따로 두 장을 떠서 중간에 한번 연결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그냥 붙여서 뜰게요. 먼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밑단은 한 사 센티미터 정도만 주시고, 어, 잘라 주시면 됩니다. 옆에 트임 부분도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위쪽으로 한 넉넉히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시접을 박하게는 주지 마세요. 혹시라도, 어, 바느질 할 때 모르니까 너무, 음, 박하게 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고 원단이 엄청나게 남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뒷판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큰 쪽을 떠야 되겠죠. 앞판. 항상 원단을 놓고 가장 큰 조각부터 뜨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앞판을 뜨도록 할 텐데요. 앞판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앞판의 안단을 따로 뜨지 않고 요렇게 요렇게 붙여서 연결해서 앞판을 연결을 해서 아예 떠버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여기를 잘라서 연결하지 않아도 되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원단이 좀 모자란다, 그럴 경우는 띄어서 안단을 따로 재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붙여서 재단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떠볼래니까 이쪽이 약간 모자라요. 저쪽에 사 센티미터의 옆선을 어, 좀 여유를 둘래니까 이쪽이 모자라서 이쪽은 소매 뜨는 걸 활용을 하고 큰 조각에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밑단 사 센티미터 정도 남겨 놓으시고요. 그리고 앞부분에 여유 있을 거 생각하시고 옆선에 트임 부분 있죠. 옆선에 트임 부분 사 센티미터 정도 남겨 놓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앞부분에 중심선 쪽에 여밈 쪽에 선을 원단에 오를 잘 맞춰주세요. 항상 그 오를 잘 안 맞추시면 다 해서 입고 세탁하고 나면 얘가 자꾸 옷이 뒤틀어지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패턴 재단하실 때 꼭 그거 주의하세요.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 잡아당겨서 안단을 그냥 붙여서 연결해서 뜨세요. 이 정도로 해서 앞판을 요렇게 그리시는데 심지는 어디까지 붙이시냐면 어, 이 중심선이 있죠. 여기 단추가 이제 두 개씩 요런 식으로 이렇게 달릴 거잖아요. 접혀서. 그렇기 때문에 너무 멀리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한 요 정도만 해서 한 오 센티미터? 요 정도만 중심에서 끝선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들어오시고 나머지 이쪽으로 다 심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단 사 센티미터 남기고 자를게요. 트임도 사 센티미터 남깁니다. 이쪽 끝으로 안단 끝쪽은 너무 많이 남기실 필요 없어요. 한 일 센티미터 남짓 남기시면 됩니다. 앞판 하나가 완성됐죠. 아, 이렇게 되어졌을 때는 이쪽에서 먼저 소매를 뜨고 반대편을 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소매하고 주머니. 소매 밑단도 한 사 센티미터 그 정도 남기시면 됩니다. 앞뒤 표시 꼭 해주시고요. 저는 뒷판에 X 표합니다. 여기서 또 단 자르실 때도 단을 자르실 때 여기가 이렇게 각도가 내려왔잖아요. 그럼 반대편도 이렇게 접어 올라갈 각도만큼으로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접어 올라갈 거 생각하셔서 너무 여기서부터 너무 각도를 막 이렇게 이렇게 잘라 버리시면 나중에 이쪽에 시접이 혹시라도 모자랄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이쪽 끝에서 떠볼게요. 뒤집어서 그래서 여기도 표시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뒷판하고 소매는 다 됐습니다. 작은 조각에서 어, 주머니가 나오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도저히 안 나오네요. 여기서는 안 나오니까 이쪽은 포기하고, 그러면 이쪽에서는 나올 것 같은데 먼저 앞판부터 떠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음, 왼쪽 판 떴으니까 이번에는 오른쪽 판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오를 잘 맞추시고요. 이쪽에 사 센티미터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밑에 옆에 사 센티미터 정도 남기시고, 이렇게 앞에 안단을 연결해서 뜰 경우는 요 부분이 되게 날렵해요. 시접이 없고, 이 원래는 시접하고 원단까지 해서 한 네 겹이 되기 때문에 또 심지 들어가고 뭐하고 하는데, 근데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해버리면 끝이 날렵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옷이 좀 가볍다는 느낌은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가볍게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하시고, 나는 여기가 좀 이렇게 딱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두 여기를 잘라서 안단을 따로 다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판까지 끝났습니다. 그 다음 남은 것은 주머니하고 카라가 있겠죠. 그리고 뒤 안단 그렇게 남았습니다. 먼저 주머니를 떠보도록 할게요. 여기 조금 남은 데서 식서는 맞춰주세요. 식서 방향은 아래 위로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식서 방향이 돼야 됩니다. 위쪽으로도 이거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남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주머니도 어, 심지를 요 시접 쪽에서부터 위에 걸쳐 살짝 걸쳐서 이렇게 해서 요 시접 쪽으로 다 음, 붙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 맨 위에 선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이렇게 시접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 안단은 제가 따로 그리지 않고 여기다 구멍을 뚫었어요. 근데 요, 요거 갖고는 도저히 이쪽에서 안 나오네요. 음, 이쪽에 좀 넓은 데서 떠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붙여서 떠줍니다. 이렇게 해서 뒤 안단도 시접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자르시면 됩니다. 이것도 전체적으로 심지를 다 붙일 겁니다. 그 다음 카라가 남았죠. 카라를 뜨실 때 좀 잘 뜨셔야 돼요. 식서 방향을 잘 못 맞춰 가지고 이상하게 약간 어슷하게 뜨는 경향들이 있으셔서 어디를 식서를 잘 맞춰야 되느냐, 이 끝을 식서를 잘 맞추셔야 돼요. 이 끝부분에 여기가 올이 정확하게 맞도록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는 나중에 다 그린 다음에 심지 붙이고 나서 한 번 더 확인해야 되니까 그림을 그리실 때 정확하게 아주 진하게 그리시던지 아니면 적당히 잘라서 심지 붙인 위에 그리시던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를 자르시고 그 다음 하나는 어차피 또 그것도 심지 붙여야 되니까 요런 데서 보셔서 어, 자리가 나올 만한 곳에 굳이 그리지 마시고 좀 이따 나중에 그리시고 요렇게 놔 보세요. 똑같이 올을 맞춰서 요렇게 놔 보시면은 어, 쓸만한 곳이 있습니다. 여기 딱 이렇게 놔서 그냥 이 부분을 그냥 똑같이 잘라 주세요. 그랬다가 나중에 심지 붙인 위에 그 위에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카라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총, 어, 뒷판 한 장, 앞판 요렇게 두 장까지 이렇게 두 장, 소매 좌우 두 개, 주머니 두 장, 그리고 뒤 안단 한 장, 카라 두 개, 요렇게 하면 일 단 재단은 끝났습니다. 아, 여기에 더 우리가 추가할 것이 무엇이냐면, 안단을 제가 붙일 때 그 아사 꽃무늬 같은 거가 있었죠. 그걸로 이렇게 테두리를 싹 둘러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옷을 보시면 제가 여기 안단에, 안단에 이거를 접어서 넣어서 박지 않고, 이걸 아예 여기다 박아 버렸거든요. 접어서 넣어서 박지 않고 바이아스를 쳐서 그냥 눌러 박았습니다. 그때 바이아스 감으로 그냥 얇은 육십 수 아사 같은 거 무늬가 좀 살짝 있는 걸로 이렇게 테두리를 안단에만 쳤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 이 색깔에는 요 곤색이 좀 있어서 요거 그냥 잔잔한 꽃무늬라서 요걸로 쳐보려고 해요. 이때는 이제 바이아스로 해가지고 그거는 좀 길게 그 칠 만큼만 잘라 놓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하실 때 하시면 되고, 일단은 재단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심지를 붙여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재봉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머니, 카라, 또 안단들의 심지를 붙여서 준비를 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